안녕하세요. MyRealtor 제이슨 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들어서 제가 최근에 손님들로부터 받고 있는 문의 전화 그리고 상담하는 그 내용을 제가 분석해 봤을 때 어, 시장이 조금 바뀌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어, 아울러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종합을 해보면 아, 이러한 이유로 이렇게 손님들께서 문의를 주시고 구매 쪽으로 문의 의사를 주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세 가지 이유, 뭐 세 가지, 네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주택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주로 realtor들이 보고 있는 아, 데이터 중에 Affordability Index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토론토와 밴쿠버는 캐나다 전체로 봤을 때는 아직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최근 기간 동안에 상당히 많이 개선됐기 때문에 어, 바이어 입장으로 봤을 때는 집을 구매할 수 있는 여력이 이전보다는 개선된 상황이다. 즉 Affordability Index에 의하면 상황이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한 아무래도 주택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계기로 작용하는 요인 중에 하나는 이자율입니다. 아시다시피 어, 현재 모기지 이자율은 굉장히 안정화가 되었습니다. 어, 작년 십이월에도 밴쿠버 캐나다에서는 홀드를 했고요. 어, 올해도 음, 상당히 안정세를 유지하거나 뭐 조금 더 더 떨어질 수 있는 이야기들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현재 기조는 이 이자율이 interest가 stabilized 됐다라는 게 두 번째 요인인 것 같고, 세 번째는 inventory level이 굉장히 높죠. 지금 살 수 있는 어, 집들이 굉장히 많아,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이어 분들이 입맛에 맞는 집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인벤토리가 풍부하다는 점. 그리고 오늘 특별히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음, 제가 지금까지 realtor를 하면서 과거의 데이터를 보면 전통적으로 프리세일 시장에 있어서는 음력으로 새해, 올해는 이월 십칠 일 Lunar Calendar New Year 프로모션이 전통적으로 가장 폭발적인, 가장 강력한 프로모션이었습니다. 올해 이미 사실은 몇 군데 디벨로퍼들로부터 얘기를 이미 받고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이디어를 저한테 묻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프리세일, 신규 분양의 가격은 통상적으로는 현재 팔리고 있는 resale 가격보다는 높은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로 통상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파는 게 삼, 사 년, 사, 오 년 뒤에 완공된다고 했을 때는 당연히 그 인플레이션 수준을 감안한 가격으로 책정돼야 되는 게 맞죠. 그러나 아시다시피 현재 바이어에게 굉장히 유리하게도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신규 분양 프리세일이 프리세일이 아니라 resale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미 완공이 된 상태로 팔아야 되는 것도 있고 일 년 내로 완공이 되는 것도 있고 뭐 이 년, 삼 년 남은 것도 있지만 아, 시장이 아무래도 바이어에게 유리한 입장이다 보니 아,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을 가지고 있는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리세일하고 동일한 가격을 가지고 있고, 아울러 음, 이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는 연방정부에서 발표한 첫 구매자의 원 밀리언까지 지에스티가 없는 것, 그리고 원 포인트 파이브 밀리언까지 부분적으로 지에스티 이그잼션이 되는 부분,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시다시피 새 집에 들어가서 본인이 살 때는 원 포인트 원 밀리언까지는 취득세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프리세일을 사는 것이 리세일 사는 것보다 더 유리할 수도 있는 지금 현재 상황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 전화 오신 분들의 면면을 보면, 음, 첫 구매를 하시는 분들, 또한, 또한 카테고리는 뭐냐면 부모님들께서 전화를 주시는데 아무래도 밴쿠버에 계시다 보니까 자녀들이 독자적인 힘으로 집을 구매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미리 좀 집을 사는데 이렇게 큰 도움을 주시려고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가능하거나 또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후에 완공되는 프리세일에 대한 문의가 많으신데요. 그래서 이월 십칠일 이천이십육 년 음력으로 구정 New Year 프로모션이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할 텐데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저는 이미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제 오늘 유튜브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계획이 있으시다면 prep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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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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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프로모션 내용은 이제 공개가 되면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아, 그 중에서도 음, 모든 일괄적으로 적용이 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좋은 유닛이 있고, 어, 가격이 좀 더 매력적인 층이라든지 방향이라든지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더 빨리 없어지겠죠. 어, 그냥 쉽게 말씀을 하나 드리게 되면 이 프로모션이 나오고 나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게 되면 이미 그 전에 주신 분들은 저랑 데이터를 이미 플로어 플랜도 검토하시고 방향도 확인하시고 이미 준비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계약할 수 있는 시점이 되면 그냥 바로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정보가 공개되고 나서 그때부터 서치하고 준비를 하신다면 늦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계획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저에게 미리 전화를 주시고, 어, 이것들은 이미 발표가 된 것도 있습니다. 지금 밴쿠버 웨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구정맞이 프로모션을 이미 시행한 것도 있기 때문에 밴쿠버 웨스트, 뭐 밴쿠버 이스트, 버나비, 코퀴틀람, 포트무디, 랭리, 써리, 뉴 웨스트민스터, 메이플리지 전 지역에 해당해서 인포메이션을 제가 현재 가지고 있고 또 저한테 올 거기 때문에 아, 원하시는, 고려하시는 그런 지역과 주택 타입, 그리고 예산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MyRealtor 제이슨 킴에게 전화 주십시오. 그럼 제가 미리 상담해 드리고 아, 구체적인 정보가 나오는 순간 바로 좋은 유닛을 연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비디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계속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